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일입니다. 자, 오늘은 디아이씨, 예, 디아이씨 만 이천이십 원에 어, 매수가 됐고요. 그리고 어, 만 이천사백삼십 원에 아홉 시 이십일 분에 매도가 됐습니다. 이 S 검색식은 전자동으로 하는 매수 매도가 완전히 전자, 전자동으로 하는 최고의 검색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검색식이 왜 좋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예, 아침에 뭐 이렇게 직장에 나가고 뭐하고 사람 만나고 이래서 시간이 없잖아요. 그럴 때 이 S 검색식을 스마트폰으로 켜놓으시면 알아서 매수 매도가 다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다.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어, 이 조건 검색식은요, 여러 가지 조건 검색식이 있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떠요. 예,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디아이씨가 매수 매도가 다 됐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검색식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시는 이 조건 검색식. 자, 캐치거든요. 예, 캐치로 하는 겁니다. 보시면 디아이씨 한 종목 이십구만 오천 원 수익 나왔고요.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어, 수익 조아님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디아이씨 이십팔만 팔천 원. 자, 이거는 모든 분들이 이 검색식을 쓰면 똑같은 종목에 포착이 됩니다. 예, 누구는 저, 저 종목, 나는 이 종목, 이런 게 없어요. 자, 다른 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다 캐치입니다. 캐치. 자, 보시면 어, 창흥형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우림 피티에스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갑부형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그리고 어, 콜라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이십육만 원. 별사탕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영웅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마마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십일만 원. 블루레이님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종목은 어차피 똑같아요. 빨간 우산님 십칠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깍두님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보람님 한번 보겠습니다. 예, 디아이씨 우림 피티에스 수익 축하. 자, 디에이치정님 디아이씨 우림 피티에스가 잡힌 거는 저분들이 제가 해놓은 대로 안 하고 자기들이 만들었, 자기들이 조금 조작을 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어, 그렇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엔에이치와이님 보겠습니다. 이문온시아 디아이씨 수익 축하. 영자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그리고 어, 무정님 한번 보겠습니다. 디아이씨 수익 축하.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S 검색식은 자동으로 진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전자동으로 돌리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 이 자동이라는 거는 캐치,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예요. 예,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고, 매수 매도가 일단은 전자동이에요. 너무너무 편리한 거죠. 예, 너무너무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을 한번 써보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한번 주세요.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 검색식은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가 있다. 이런 부분에서 이 조건 검색식은 정말 따봉이라는 거를, 예, 정말 왕따봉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검색식 받으실 분들 오칠오칠 구오사입니다. 검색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